다른 사람들의 소비와 취향이 궁금해서 털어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맛집쟁이로서 연희동을 다니다가 알게 되신 맛집 사장님을 제가 힘겹게 모셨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희동에서 사월이라는 음식점을 하고 있는 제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장님 모신다 해서 제 돈 재산이에요. 내 돈 내산인데 촬영 감사하다고 제가 꼭 이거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한번 느껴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좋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필요했어요. 자꾸 씻을 때마다 흘러가지고.
아, 그래요? 약간 광고 스멜 많이 나는데요?
아, 그래요? 아닌데. 아, 필요해서 살려고 했는데. 감사합니다. 네.
네. 원래부터 이 가게를 하셨나요?
어, 아니요. 저는 이제 한지 삼 년 좀 넘었고요. 그 전에는 회사 생활을 하다가 하게 됐습니다.
네. 많은 직장인들이 꿈이잖아요. 자영업.
그쵸.
추천하십니까?
네, 일단은 회사에 있을 수 있으면 있어라 싶고, <laughs> 네.
여러분. 근데 카드는 혹시 몇 개 정도 쓰시나요?
네. 총 네 개에다가 체크카드까지 다섯 개네요. 네.
다섯 개요? 근데 보통 카드를 많이 쓰시나요?
네. 가게를 하면서 생활비, 그다음에 가게용, 이제 뭐 포인트가 쌓인다고 해서 그거 하나, 그리고 체크카드는 원래 재테크는 아니지만, 네.
어, 약간 재테크용으로 하나 하고. 아니요? 네. 그럼 개인용과 가게용 이렇게 나누시는 거예요?
전. 그쵸, 가게용, 네.
혹시 어떤 카드 쓰시는지 볼 수 있을까요?
어, 네네네, 그럼요. 저는 현대카드 쓰고 있고요.
어, 저도 현대카드 써요.
네.
혹시 제로?
체크는, 네, 맞아요.
오! 일 퍼센트 할인?
그거 할인이랑 포인트 적립이요.
오! 현대카드 제로 에디션 투래. 그거 되게 괜찮죠?
네, 그거 같긴 한데.
현대카드 보고 있나? 오! 여러분, 저 진짜 되게 자린고비예요. 이렇게 비교하니까 내가 나를 알게 되는구나. 나 진짜 잘하고 있었네. 저는 제가 좀 많이 쓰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어요.
어, 왜요?
제가 카드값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나오거든요. 제 개인 용돈. 근데 이거 지금 개인 용돈이신 거잖아요.
<laughs> 아니, 저, 제가 이,
이게 배트는 아니에요. 배트는 아닌데 약간 살짝 기분 좋은. 네.
요번에 조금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진짜 맛집인 것 같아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이 페이지 안에 세 칸이 다 병원이에요. 처음부터 한의원이 나왔어요. 이거는 내가 이 퍼포먼스를 하다가 너무 힘들다는 뜻이거든. 이거 한의원이 바로 나오는, 어디 아프세요?
네, 맞아요. 제가 단골 식당은 없어도 단골 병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무슨 일이에요. 조금 아프면 일단 병원부터 간다고 생각하시는 타입이시구나.
아, 맞, 맞아요. 네.
이거 한, 한 달에 여섯 번 가시는 것 같은데요?
근데 여섯 번 가면 다행이에요. 이렇게 맞는 한의원이 있대요, 자기랑.
아, 그럴 수가 있나요?
네, 침이. 괜찮아갖고 이제 지금 다닌 지 이 년 넘었던 것 같아요.
아, 이 년이요? 아, 그렇게 병원과 이 년을. <laughs> 아니, 근데 저 좀 신기한 게 있는 게 버스, 지하철도 있고 한국도로공사도 있고 주유소도 있고 이게 모든 탈거리를 다 타시는 것 같은데 기후동행 카드는 안 쓰세요?
아, 기후. 아, 기후동행 카드가 제가 내리는 역부터 안 돼요.
네.
어, 어디 사세요?
<laughs> 미사요.
어?
아, 미사 사세요?
네.
진짜요?
여기서 식사하시고 퇴근 같이 하세요?
코웨이에서 뭐가 이렇게 세 번이나 결제가 됐죠?
아, 코웨이는 집에서 쓰는 것들 이제 뭐 비데랑 그리고 침대 케어하는 것도 코웨이를 쓰고 있고,
네. 어떻게 구독 서비스를 이렇게 다양하게 이용하게 되셨어요?
이사 오면서 다들 비데를 설치해야 돼 라고 해서 알아보다가 코웨이를 쓰게 됐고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침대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도 동생 친구가 코웨이에서 매트리스 케어를 받고 있었는데 그게 좋더라 라고 해서 남의 얘기를 잘 듣는 편인가 봐요.
음. 근데 제 주변에도 진짜 구독하시는 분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갬성놀이 구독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갑자기요?
어, 근데 약간 또 새로운 게 핸드폰인가요?
아, 걔는 네네, 핸드폰 걔는 아니요, 요거는 엄마 거 제가 결제를 대신 해드리고 있어서 음, 뭐 요금제에다 가족 결합 할인 뭐 이런 거 하니까 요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 근데 알뜰폰 쓰시는 것 같아요. 이... 효녀네. 아, 그럼 제니님도 이만 육천 원 정도 나오세요?
아니요, 저는 칠만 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 가게에서 쓰는 핸드폰 요금, 인터넷 요금 같이 결합되어 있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혹시 근데 알뜰폰 쓰실 생각 없으세요?
뭔가 인터넷이 갑자기 안 터질 때 또 오는 불안함이 있다 보니까.
인터넷에 서운함을 느끼고 계시네. 어? 인천공항이 나왔어요. 공항버스, 모바일 티머니 공항버스 만 오천팔백팔십팔 원. 여행 갔다 오신 것 같은데?
어, 네, 저 저번 달에 여행을 갔다 왔어요.
가게 하시면은 여행 다니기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진짜 처음 간 거예요. 가게 오픈하고 비행기 타고 여행 간 거는 코로나 전에 가고 처음이에요.
아,
가고 오 년 넘은 것 같네요.
근데
공항 가서 그냥 있는 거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 거기에 베니건스가 없어진 게 저는 그렇게 서운한 거예요.
왜 이렇게 서운한 게 많아요?
아니, 그래서
가기 전에 내가 너무 힘들까 봐 한의원을 가, 가셨어요. <laughs> 내가 이제 마지막 정비지. 나 여행 가는데 나 너무 힘드니까 미리 약간 나를 이제 정비를 하고 가겠다.
아, 딱 맞아.
그런 거죠.
네, 그 생각으로 간 거예요.
가서 나 탈나면 안 되니까.
네, 저번 달에는
병원 종사자신 줄 알았어. 호텔 신라?
면세점에서
근데 빵원이에요. 할부 하신 것 같은데?
아, 네네네네. 아빠 어버이날 선물로 지갑 사드린다고.
어머머. 어떻게 한 달 이거에 엄마 핸드폰 빌려줘, 아빠 생일 선물 사줘. 나 어떻게 해? 엄마 아빠 보지 마. <laughs> 이니스프리에서 뭘 이렇게 많이 사신 거예요?
아, 이니스프리는 여기가 이제 생일 때 되면은 사십 퍼센트 쿠폰을 줘요.
네.
그래서 일 년치를 쟁여놔요, 제가 거의.
그래요?
이쪽에서 되게 자주 하시는 게 라이브 방송을 꼭 아침에 출근 시간에 하시거든요.
음. 미쳐. 어떻게 참아?
어.
그거 못 참지.
어, 사십, 최대가 이십만 원인가 이십오만 원까지 사십 퍼센트를 해줘요.
최대 금액이 있잖아요.
어.
여러분 이거 완전 개꿀 정보. 가장 최애 화장품 뭐예요?
저는 그린티 세럼 제일 많이 쓰고요.
그거 완전 좋음.
아무래도. 네.
근데 노세범 진짜 많이 쓰, 쓰고 막 이러는데 할인은 못 참죠.
맞아요. 노세범 많이 쓰고. 어. 아, 그러니까요.
근데 제 주변에 가장 취미 부자시거든요. 그래서 소비를 어떻게 하시는지 좀 되게 궁금했어요.
직장인 동호회 같은 거 해서 공연도 좀 올렸었고 친구랑 영어 쉐도잉을 챌린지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 전에 이제 한 달 동안은 일본어 문법을 좀 마스터 빨리 해보고 싶어서.
그 전에는 돈을 들이는 챌린지를 진짜 많이 했어요. 많은 돈을 들일 수가 없다 보니까 그냥 혼자 집에서 놀던 거, 안 쓰던 연습장 이런 걸로 그냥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서 그림 뭐 챌린지 같은 거 많이 했었고요.
네. 근데 진짜 되게 많이 하셨다. 챌린지요.
챌린지를 해야 돼요.
챌린지요. 소비하신 거 중에 아 나는 이, 이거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소비다 이런 거 혹시 있으세요?
추천하고 싶은 소비. 아까처럼 내가 관리 못하는 거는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매달 나가는 게 좀 돈이 아깝다고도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저 매일 청소하고 할 거 아니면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제니님의 유월 소비는 백육십이만 오천팔백팔십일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평균인 것 같아요, 딱.
전 처음이에요, 이렇게 많이 쓰는 게.
이거 많이 쓰신 거예요?
네, 원래 보통 백 안 넘었거든요.
어? 아까 다른 거에서 <laughs> 이게 좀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아니면 좀 평이하다, 평소랑?
음, 좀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여행 갔다 온 게 아직 카드값도 남아있고, 그리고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 병원비이기도 하고, 많이 쓴 편이죠.
음. 네. 네네. 제니님은 엠비티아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음.
이엔에프제이. 앞에만 빼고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요.
아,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가게를 하면서 E가 됐고 이런 거 한번 사봐 이런 거에 약간 듣고 F 소비를 그렇게 하는 거고 J로서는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하는 것들만큼만 딱 그 절제해서 쓰시는 엠비티아이에 딱 맞게 사시는 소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 봐요.
대박이죠?
네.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laughs> 나오세요. 제가 분석해드립니다. 다른 분의 소비 중에 이 사람은 뭐 식비를 얼마나 쓴다든지 이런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네.
내가 진짜 내 취미를 위해서 하는 건 얼마나 쓰는지.
어, 다른 분이 취미를 얼마나 쓰시는지도 털어보러 가겠습니다. 오늘 같이 약간 카드 내역서를 시원하게 오픈해 주셔서 전 약간 좀 재밌었어요. 저랑 너무 좀 다른 소비를 많이 하고 계셔서.
음. 처음엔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냥 카드값 쓰는 게 뭔가 <laughs> 한정된 소비를 하다 보니까 얘기하는 게 너무 좋네요.
왜요? 네. 왜?
<laughs> 대화하는 게 너무 좋네요.
어, 여러분 대화로 좀 와주세요. 이거 보고 오시는 분들한테 뭐 할인이나 이런 거 해주실 거예요? 오면은?
원래 뭐든 막 잘 주니까.
아, 뭔가 서비스를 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오시면. 네, 그렇습니다.
몇 분이나 보실런지 모르겠지만 연희동 사월 오셔서 이거 갬성놀이 채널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그니까요. 네, 얘기해 주세요.
아무튼 오늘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다음 거 또 카드 털러 갈게요. 안녕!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